토깽이네 상상놀이터.
뭐 하는 거야? 갑자기 뭐 하는 짓이죠? 어머나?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실 거죠? 앙!
토리 여러분 안녕하세요. 토깽입니다. 자, 오늘은요, 드디어 나리 다린이가 미술학원에 간 첫 번째 날입니다. 어, 지금 저는 연습실에 가야 해서 오늘 토니님께서 나린이 다린이 학교 앞으로 어, 에스코트를 해주러 갔어요. 오늘 첫날이라 미술학원 차를 어떤 건지도 모르고 선생님이 어, 좀 낯설어서 나리 다린이가 좀 긴장하고 겁먹었을까봐 토니님이 챙겨주러 갔습니다, 여러분. 어, 나리 다린이 긴장하지 말고 잘 하라는 의미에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럼 지금부터 나린이 다린이의 첫 미술학원 등원 일상 한번 보러 가실까요? 고고! 자, 그렇게 토니님이 학교에 도착을 했습니다. 나다리는 어디에 있을까요? 어? 저기 다린이가 보여요. 다린아 안녕.
다린아, 오늘 미술학원 처음 가는 날인데 누나는 나왔어? 누나. 어? 아, 그래?
으이그, 누나랑 같이 나오라니까.
누나 나올 때까지 기다려야 되는데?
그런데 그때 어, 실내화가 날아가요.
어우, 바람 부는 거 봐.
와, 오늘 바람이 정말 센데요.
아빠 주워줄게.
우리 토니님 자상도 하셔라.
바람이 너무 세게 불어.
그렇게 다린이는 한쪽 신발을 갈아 신더니 누나가 나오는지 한번 쳐다보는데요. 기다리지 않고 혼자 나온 게 내심 마음에 걸리는 모양입니다. 반대쪽 신발을 갈아 신으면서도 힐끔힐끔 출입구 쪽만 쳐다보네요. 그러니까 다음부턴 꼭 같이 나오라고.
우리 다린이 다 컸는데 장가 가도 되겠어?
엄마나? 벌써 장가라뇨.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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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옵니다. 다린아, 오래오래 엄마랑 같이 살자.
누나 찾아보자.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와.
그나저나 다린이는 신발까지 다 갈아 신고 기다리는데 우리 나린이는 왜 안 나오는 걸까요? 혹시 교실에서 다린이를 기다리고 있는 건 아니겠죠?
오늘 어린이집 처음 가는데 어때?
어린이집 아니고 미술학원인데 우리 다린이 어린이집 다시 입학하는 건가요?
어린이집, 아니, 미술학원 처음 가는데 어때? 긴장돼? 왜 긴장돼? 왜 긴장돼? 처음이라?
다린이가 원래 긴장하는 스타일이 아닌데 요즘 따라 부쩍 긴장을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그 사이 드디어 나린이가 나왔어요.
기다리지 않은 게 내심 미안했던 다린이는 쏜살같이 나린이에게 달려갑니다.
나린아, 너 누구랑 전화통화했어? 엄마랑 전화통화했어?
네네, 저랑 통화했습니다.
오늘 미술학원 처음 가는데 어때? 재밌을 것 같아?
아닌데.
어?
처음 아닌데.
아니, 오늘 첫 수업이잖아, 정식으로.
학원 등록하러 갔던 것도 가긴 간 거죠.
어때? 재밌을 것 같아?
우리 나린이 별다른 대답이 없는데요. 토린이 여러분들은 다 아시죠? 저게 우리 나린이가 좋아하는 표정입니다. 다음부턴 좋으면 좀 웃어줬으면 좋겠어요. 자, 드디어 학원 차량 선생님을 만났습니다.
여기 있는 선생님이 미술학원 갈 적에 체크하고서 저 앞쪽에 미술학원 있어. 차 그거 탈 거야.
아빠와 선생님의 말을 들었으니 이제 차로 가볼까요? 걸어가는 나린이 뒷모습이 왠지 긴장돼 보이는데요. 저만 그런 건가요? 아참참 토니님, 나다린 미술 준비물이요. 어, 그거 차에 있는데.
나린아, 다린아, 준비물 먼저 하자. 일로 와.
어휴, 다행이다. 꼼꼼쟁이 토니님이 잘 챙겨주시네요.
준비물. 자, 거기 이름 써져 있던데 보니까 미술학원 준비물이야. 맞지? 선생님한테 주면은 선생님이 알 거야.
준비물도 다 챙겼으니 이제 진짜로 차를 타러 가는데요. 나다린 뒤에 긴장이라고 써있는 것 같아요. 아이고, 그렇게 긴장되니? 누구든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려면 긴장을 하는 법이죠. 분명 오늘만 지나면 잘할 거면서 괜히 긴장되고 걱정되는 마음은 다 똑같은가 봅니다.
나린이, 다린이 잘 받고 와. 어?
나중에 다리는 항상 나오면 그 관장님 찾으면 돼.
미술 수업.
알겠지? 어, 알려줄게.
드디어 차에 한 발 한 발 올라서는 나다린인데요. 우리 나린이 다린이 잘할 수 있겠죠?
나린이, 다린이 안녕. 잘 받고 와. 안녕. 안녕. 어.
그 타 있어.
어. 잘 받고 와.
얼어붙은 다린이 머리를 쓰담쓰담 해주는 토니님입니다. 자, 그런데 그때 아, 카메라는 좀...
어, 이게 누구세요? 토깽이네 상상놀이터 토깽어뭉 아니세요? 안녕하세요. 애들 저기 차에 있어요.
연습실 가느라 초췌한 모습인데 말도 없이 막 카메라를 들이댑니다.
깜짝 놀라죠, 지금. 응? 나 이거 찍었어. 한번 올리려고. 응.
아, 안녕하세요.
응.
애기들 여기 있어요?
깜짝 놀라죠? 어.
과연 나다린이 놀랄까요? 나다린, 엄마 왔다. 나다린은 전혀 안 놀래네요. 놀라는 척이라도 해주면 안 되겠니?
엄마 보니까 좀 긴장이 풀려? 다린아?
자, 우리 나린이 다린이 오늘 미술학원 처음 갔다 왔는데요. 어, 지금 자랑할 게 있대요, 여러분. 뭐예요, 뭐예요, 뭐예요? 아직 보여주면 안 돼요. <laughs> 이거 뭡니까? 어! 이거 뭐예요?
로봇. 그다음에 집에서
아, 이거는 <laughs> 집에서. 자, 오늘 다린이가요, 미술학원에서 재활용품을 가지고 이렇게 로봇을 만들었거든요. 근데 요걸 응용해서 집에서도, 어. 집에서 새 종이컵을 갖다가 그냥 아주 그냥 <laughs> 완전 새 종이컵인데 이렇게 다 만들어 버렸어요. 저한테 말도 없이.
봐봐. 응.
어머나! 저게 뭡니까, 나린 씨는?
엄마 봐봐.
오! 누나도 만들었네, 다린아?
어, 누나는 키 작아서 다 작게 만들었어.
키가 작아서 로봇을 작게 만들었다고?
어.
그건 무슨 말이야?
누나 키 작아서 이렇게 로봇.
아, 진짜? 우와! 오늘 미술학원 어땠어요?
재밌었어.
재밌었어요? 뭐가 제일 재밌었어?
봐봐. 엄마 봐봐.
만들기.
만들기.
엄마 봐봐.
뭐 하는 거야? 갑자기 뭐 하는 짓이죠? 어머나? 다린아, 갑자기 왜 그러니?
안 부셔져. 안 부셔져.
아! <laughs> 이렇게 던져도 안 부서질 정도로 튼튼하게 만들었다고 지금 자랑을 하고 있습니다.
어휴, 깜짝 놀랐네.
나린씨, 오늘 다린이랑 같이 했어요?
응.
원래 다른 반 아니에요?
아, 응, 맞아.
왜 같이 했어요?
근데 적응, 적응. 아니야, 만들기 할 때는 같이 만들어.
아, 그래? 엄마가 알기로는 적응할 시간이 필요한...
누나는 얼굴이 다르겠네.
저기요, 말하고 있는데 저기요.
어!
그래서 미술학원을 또 가고 싶어요?
이, 이 괴물아!
안 가고 싶어요?
가고 싶어.
가고 싶어요? 나린이는요?
가고 싶어, 가고 싶어, 가고 싶어, 가고 싶어.
또 가고 싶어? 가고 싶어? 내일? 토린이 여러분, 우리 나린이 다린이 지금 미술학원 오늘 첫날인데 너무너무 재밌었다고 해요. 그래서 내일도 가고 모레도 가고 또 가고 싶다고 하니까 어, 나린이 다린이가 앞으로 미술 활동, 아, 미술 뭐라고 해야 되지? <laughs> 아무튼 재미있는 미술학원 생활 할 수 있도록 네, <laughs> 엄청 신났어요.
엄마 봐봐, 얘가 왜
응원 많이 많이 해주세요, 토린이 여러분. 그럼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안녕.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사랑해요. 안녕.
안녕.
구독해주세요.